이명박을 끝장낸 정봉주, 윤석열을 탄핵시키겠습니다. 기호 삼 번 정봉주 후보입니다. 뜨거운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땡치지 마십시오. 아직. 아, 땡치지 마시, 마세요. 아직, 아직 시작 아닙니다. 예, 땡치지 마세요. 치지 말라니까 치시네. 아, 저 환호하시는 분들이 제 친인척입니다.
최고위원 여덟 명 뽑자!
아, 여러분, 어, 바삐 가야겠습니다. 땡 쳐갖고요. 어, 제 당대표 후보는 기호 삼 번 이재명, 최고위원 후보는 기호 삼 번 정봉주. 삼삼한 민주당, 삼삼한 정권교체. 유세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제, 어, 경남에서 유세 끝나고 한 여섯 시간 넘은 시간인데 후보들이 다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제가 일곱 분 통화가 전화가 온 분도 있고 전화를 제가 드린 분들도 있고 전화했는데 다 피곤해요. 국회 가느라고, 필리버스터 하느라고, 통과시켜야 되니까. 저만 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좀 여유, 여유 있었습니다. 아, 이분들 진짜 피곤합니다. 일곱 명 우리 현역 의원님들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모두가 탄핵하겠다고 합니다. 모두가 싸우겠다고 합니다. 모두가 전사가 되겠다고 합니다. 든든하지 않습니까? 네. 일곱 명의 저를 포함한 여덟 명, 여덟 명의 싸우라비, 이분들에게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싸우고 윤석열을 끝장내고 민주당 정권 만드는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도 통합, 둘째도 통합, 셋째도 통합입니다. 통합해야 합니다. 통합하지 않으면 싸움도 정권 교체도 불가능합니다. 제가 통화를 하면서 정말 짠했습니다. 제가 얼굴은 좀 동안이어도요, 제일 맏형이에요. 제일 큰형입니다. 내년에부터 지하철 무임승차예요, 제가.
무거, 무거운 책임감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번 전당대회 통해서 내가 이기는 게 아니라 민주당이 이기는 것, 우리가 이기는 것, 원팀이 되어야 합니다. 원팀이 돼야지만이 윤석열 정권을 탄핵하고 싸움에서 이기고 조기 대선하고 민주당 이재명 정부 만드는 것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원팀을 만들어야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부족한 저 정봉주가 많은 사랑을 얻었습니다. 성적이 좋습니다. 매번 컷오프 됐는데 이번에는 공천 받고 공천장도 반납했는데 최고위원 나와서 진짜 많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온몸을 던지겠습니다. 이 정권 끝장내겠습니다.
끝장내자!
이명박 감옥을 보냈던, 물론 저도 감옥에 갔지만요, 그 결기로 윤석열 정권을 반드시 끝장내겠습니다. 그런데 죄송합니다만 여기 앉아 계신 김두관 후보께서 어제 부산에서 분열적 발언을 했습니다. 민주당이 개딸에게 점령됐다. 저는 김두관 후보께 평소 존경하는 선배이지만 요구합니다. 그 말씀 철회하시고 사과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조중동이 좋아하는 그런 분열적 발언해서는 안 됩니다. 통합해야 합니다. 하나 되기 위해서 철회하고 사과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정청래 최고 이 자리에 계십니다. 정청래 최고위원 됐을 때 많은 사람들이 우려했습니다. 했습니다. 우려했습니다. 최고위원 얼마나 잘합니까? 법사위원장 얼마나 잘합니까? 모두 다 정청래 같을 수는 없지만 정청래 하나쯤은 필요합니다. 정봉주 싸움으로 검증된 싸움꾼입니다. 모두가 다 정봉주 같을 수는 없지만 최고위원회 국힘이 가장 무서워하는 입, 윤석열을 쓰러뜨릴 입, 정봉주 하나쯤은 최고위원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통합으로 이기겠습니다. 온몸으로 던져서 정권교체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기호 삼 번 정봉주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